아니 제육이 그거 가끔 삼겹살 부위로 오잖아. 근데 그럴
내가 물어보려고 했더니
자주 안 오신다며.
됐어, 내가 간장 그래가지고 이나 언니가 경민하고 그랬나 웅이가 그랬나. 그지?
오빠 거 맛있겠다.
야, 이거 찍어 먹을 간장 달라는 거 아니 맞지?
어, 녹는다.
먹어도 돼?
응.
안녕하세요.
어때요?
좋습니다. 이런 거 일본 같아.
그러게. 일본 안 가봤잖아. 카드를 거기 문에 대야지.
여기다 댔구나.
누구한테 열어달라 그러는 거야? 이야, 들어왔다. 와.
짜르르라
짜라짜. <laughs> 이렇게 아니었어.
짜르르라.
짜라짜. 짜라라라라라. 와, 진짜 일본 같네.
그래?
이렇게 거실에 테이블이 있고, 그리고 여긴 침구가 들어있고, 여기는 분리되어 있는 세면대? 이 안이 아마 화장실일 것 같죠?
어, 방이네.
아니네? 화장실이 아니라 침대방.
불 켜볼까?
저기가 화장실인가 보다.
어, 그런가 보다. 들어.
와, 우와. 대박. 대박, 대박. 그지?
응.
오빠 대박 좋지?
신기하다. 한국인데 일본 같잖아.
그러게. 이쪽은 뭘까?
그거 저기 히노키.
히노키탕이지 않을까? 오! 오, 대박! 여기가 대박이야.
아, 여기가 넓네.
오!
들어볼까?
와, 히노키 냄새. 냄새가 너무 구수해. 와, 이렇게 욕조 있고, 목욕탕처럼 이렇게. 어머,
재밌네.
그래서 방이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거 되게 좋다.
화장실.
배가 많이 나왔어요. 이제 진짜 만삭이다. 오늘은 34주 되는 날이에요. 저는 지금 이제 들어와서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아까 로비에서 원래 유카타랑 게다를 받아왔어야 됐는데 재고가 조금 없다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들어온다고 그래서 이제 찾으러 갈 거거든요. 유카타랑 게다를 가져오겠습니다. <laughs> 이따가 이거 소금 풀어서 해보자.
그래.
좋다.
안녕하세요. 501호입니다. 네? 501호입니다. 502호. 1호. 1호. 아, 여기 앉으세요. 아, 여기.
우와, 너무 좋네.
좋은데?
네. 이제 고기는 30초 뒤에 바로 올려주시면 되시고요. 튀김 같은 경우는 빨리 식어서 식으시면 올려서 데워 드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다른 음식 나왔나?
아니?
다들.
그러니까 이거 뒤집어야 돼. 저희는 지금 일본을 못 가고 일본 료칸에 와 있기 때문에 과자도 일본 과자를 먹을 거예요. <laughs> 요즘 핫하다는 내남결. <laughs> 어?
하나도 안 나와.
기억났다. 이때쯤 배 짱 많이 나왔어. <laughs> Let's go.
맛있게 드세요.
맞아요. 네.
안녕.
오, 빠르네.